여러분, 칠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실 때에도 우리는 죄인이었던 사람입니다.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었죠. 하나님과 멀리 있었고 영적으로 죽었던 자였고요. 그리고 이제 신자의 완성, 그 현주소를 향해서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존적일 것, 그분과 연합할 것. 그래서 성경은 이제 신자가 소유하고 있는 신앙을 바로 책임과 권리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기쁨이 있다고 말을 하고, 만일 그렇지 않다면 성경은 심각하게 신자의 신앙을 경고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육 장에 보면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성경에는 이런 말씀도 있죠. 성령을 훼방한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그 죄는 무엇입니까? 과연 성령을 훼방할 수 있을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해를 해야 이 본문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상으로 쓴 책입니다. 그들은 그래서 과거 역사에 히브리서 육 장 사 절 이하에 기록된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는 역사적 사건이 있었지요. 구약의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에 입국하기 위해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에서 정탐꾼을 보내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스파이 정탐 매핑을 하고 돌아왔고요. 그때에 보고하기를 사십 일 동안의 땅을 탐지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광야 베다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회보하고 그 땅 실과를 보이고 모세에게 보고하여 가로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젖과 꿀이 그 땅에 흐르고 이것은 그 땅의 실과니이다.
그러나 이 접속사 부정적인 그러나가 중요하죠. 그 땅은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우리가 아낙 자손을 보았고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남방 땅에 거하고 헷인과 여부스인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강가에 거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안돈시켜 가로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가로되 우리는 올라가서 그 백성을 능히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탐지한 땅을 악평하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그 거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또 네피림 후손 아낙 대장부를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에도 보기에 그와 같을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출애굽을 경험하고 놀라운 은사들을 은혜들을 맛본 후에 그들은 메뚜기와 같은 그런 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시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로 돌아가서 보시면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여러분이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건져내실 때, 구원하실 때에 저들에게 약속하시, 약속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종되었던 땅에서 해방시키겠다, 구원하겠다라는 것이 중심되는 약속의 내용이 되었고, 그리고 젖과 꿀 흐르는 땅을 주겠다 하는 말씀이 약속의 중심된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함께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멘.